내레이터, 흥분한 톤. 신데렐라 게임의 최신 에피소드에서 진실이 마침내 밝혀지고 충격적인 폭로에 모두가 말문이 막힙니다. 하나, 한그루 분은 속이는 삶을 살았지만 자신이 생각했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드라마, 비밀, 예상치 못한 반전에 뛰어드세요. 장면 전환, 플래시백 시퀀스, 내레이터, 26일, KBS ETV 신데렐라 게임은 시청자들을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했습니다. 세영, 박리원 분, 은 하나의 인생을 바꿀 진실을 전합니다. 두나와 유진은 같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의 세상은 무너집니다. 장면 전환, 긴장감 고조, 내레이터, 한편 여진, 나영희, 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하나가 모든 것을 조각하기 전에 손자 은공을 그림에서 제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진구, 최상는 죄책감에 짓눌렸습니다. 그는 충성심과 정직함 사이에서 갈등하며 망설입니다. 그는 솔직하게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가 거짓말을 하도록 내버려두어야 할까요? 대화 장면, 감정 교환, 진구, 하나, 당신은 정직함을 믿지요? 하나, 웃으며 그렇죠. 하지만 저는 가끔 작은 거짓말을 합니다. 사장님과는 달리요. 당신은 거짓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진구, 망설이며, 그렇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저는 거짓말을 잘해요. 하지만 가장 큰 거짓말은 당신이 신 회장의 딸이라고 한 거예요. 나는 당신의 행복을 위해 그랬어요. 내레이터, 하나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응시합니다. 그녀는 이 세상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잔인한 게임처럼 느껴집니다. 장면 전환, 여진의 계획이 전개됨. 내레이터, 다른 곳에서 여진은 소름 돋는 선언을 합니다. 명지, 지수원, 와 세영 앞에서 그녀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유진이 진실을 알아야 할 때입니다. 그녀는 내 친딸입니다. 세영과 그녀의 어머니는 긴장한 눈빛을 교환합니다. 그들은 과거의 한 조각, 유진의 어린 시절 사진이 있는 실종자 전단지에 매달리면서 절박함이 커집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장면 전환, 마지막 폭탄, 내레이터, 긴장감 넘치는 톤 파티가 다가오면서 하나의 세상이 무너진다. 진실이 드러났다. 두나가 사실 유진이었다. 그리고 그녀가 모든 것을 다 보았다고 생각했을 때 세영은 마지막 폭탄을 던진다. 그는 진짜고 너는 가짜야.
마무리 장면, 극적인 음악이 사라짐. 내레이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반전. 이제 하나는 무엇을 할까? 이 폭로가 미래를 어떻게 바꿀까? 드라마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신데렐라 게임에 대한 더욱 흥미로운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고 구독하세요. 비밀의 그물에 갇힌다고 상상해보세요. 신뢰는 깨지기 쉽고 모든 진실은 잘 만들어진 거짓말처럼 느껴집니다. 신데렐라 게임의 또 다른 강렬한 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의심이 높아지고 숨겨진 과거가 풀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주요 스토리 시작. 이 에피소드에서 황진구는 의심에 빠져 있습니다. 그의 본능은 윤세영과 구지석 사이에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소리칩니다. 반면 세영은 그의 우려를 일축하고 지석이 그녀의 과거에 있는 사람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진구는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결국 지석은 그의 회사를 몰락시킨 바로 그 사람입니다. 세영이 여전히 그와 관계가 있을까요? 의문이 계속 쌓입니다. 진실을 알아내기로 결심한 진구는 세영에게 회사 저녁 식사를 빼먹고 친구를 만났다고 거짓말한 것에 대해 질문합니다. 당황한 세영은 자백하는 척하지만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간다. 결혼 전에 성형수술을 했다고 밝혀서 초점이 완전히 바뀐다. 그녀는 진구에게 지석과 더 이상 관계가 없다고 안심시키지만 그녀의 말은 그에게 더 많은 의심만 안겨줄 뿐이다. 그녀를 믿어야 할까? 그는 궁금해한다. 한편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안정된 가족의 기반을 뒤흔든다. 구하나는 항상 자신이 신여진의 딸이라고 믿었지만 자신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거짓이라면 어떨까? 윤세영과 수수께끼 같은 대화를 나눈 후 하나는 자신의 과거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한다. 세영은 실종 당시 10살이었고 하나는 항상 믿었던 7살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이 작은 차이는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에게는 단서이다. 그녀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단서이다. 진실을 찾기로 결심한 하나는 여진과 마주하며 명확성을 기대한다. 여진은 신문기사의 단순한 실수라고 주장하며 문제를 일축하려 한다. 그녀는 그걸 바로잡았더라면 불필요한 고통을 겪었을 거야 라고 설명한다. 하지만 하나는 확신하지 못한다. 그녀의 직감은 이야기에 더 많은 것이 있다고 말한다. 여진이 과감한 결정을 내리면서 긴장감이 고조된다. 그녀는 진구에게 이은총을 가능한 한 빨리 자신의 이름으로 등록하라고 지시한다. 진구는 전략적으로 다른 아이디어를 제안한다. 은총이 그녀의 딸이라고 하나에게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하나의 타임라인에 대한 의심이 사라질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조작이 정말로 그녀의 의심을 끝낼 수 있을까? 아니면 오히려 미스터리를 더 깊게 만들까? 최후의 대결. 이 에피소드가 절정에 달하면서 하나는 여전히 불안하다. 그녀는 다시 한번 여진에게 털어놓으며 필사적으로 안심을 구한다. 그녀는 확실히 알고 싶어서요 라고 간청한다. 여진은 침착한 표정을 유지하며 엄마가 제일 잘 알아. 날 믿어. 라고 안심시킨다. 하지만 믿을 수 있을까? 그림자 속에 숨겨진 비밀과 정체의 엇갈림 속에서 신데렐라 게임은 계속해서 가슴 뛰는 반전을 선사한다. 진실이 마침내 밝혀질까? 아니면 속임수가 지배할까? 마무리 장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는 정말 자신이 믿는 사람일까요? 진구는 세영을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더 큰 것을 숨기고 있을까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더 많은 스릴 넘치는 분석을 보려면 좋아요, 구독, 종 모양 아이콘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 호기심을 유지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신데렐라 게임 62화의 흥미진진한 미리 보기를 기대하세요. 드라마는 신인이 고아나가 자신의 딸이라고 공개적으로 발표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열기로 결정하면서 충격적인 전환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라는 것은 아닙니다. 청지와 윤홍은 무슨 희생을 치르더라도 그녀를 막기로 결심합니다. 기자회견이 다가오자 청지는 대담한 조치를 취합니다. 고아나에게 편지를 보내 그녀가 신인의 딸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전 세계가 고아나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켜보면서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청지와 윤홍은 고아나가 부인하기를 바라지만 그 순간이 오자 그녀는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합니다. 그녀가 실제로 신인의 딸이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 폭로로 강력한 일련의 사건이 시작되어 청지와 윤홍은 모두 재판을 받게 됩니다. 한편 고아나의 혼란이 커지는 것을 걱정하는 항진구는 신인에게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다가갑니다. 그는 상황이 지금처럼 계속된다면 고아나가 더 깊은 비밀을 밝혀낼까 봐 두려워합니다. 항진구는 항상 신인에게 고아나에게 더 솔직하라고 촉구했지만 그녀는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의 무게가 결국 신인을 기자회견을 열고 모든 것을 밝히도록 밀어붙입니다. 이 발표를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청지는 늦은 밤에 고아나에게 당신은 신인의 딸이 아닙니다 라는 의문의 편지를 남깁니다. 오래된 신문 기사를 읽고 이미 의심스러워진 고아나는 더욱 혼란스러워합니다. 기자회견 날이 왔습니다. 기자들이 방을 가득 채우고 공기에는 기대감이 감돕니다. 신인이 무대에 올라 선언할 준비를 합니다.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린 가운데 그녀는 친딸 유진이 돌아왔다고 발표합니다. 군중은 모두 고아나를 돌아보기 전에 깜짝 놀란 침묵에 휩싸인다. 그녀는 진실을 부인할까? 청지와 윤홍은 그녀가 부인하기를 바라며 불안하게 지켜본다. 하지만 고아나는 놀라운 움직임을 보인다. 그녀가 사실을 확인한다. 그녀는 청지가 진실을 은폐하려는 시도를 폭로하고 중요한 증인을 밝힌다. 중년 여성이 무대에 올라 청지가 고아나가 신인의 딸이 아니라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도록 뇌물을 주었다고 고백한다. 청지는 공황 상태에 빠져 필사적으로 혐의를 부인하지만 기자들은 그녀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퍼붓는다. 당황한 그녀의 설명은 점점 더 필사적이고 일관성이 없어진다. 신인은 확고한 태도를 보이며 진실은 이길 것이라고 주장한다. 나중에 신인은 청지와 마주하고 청지는 눈물을 흘리며 사과하며 모든 것이 실수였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신인은 확신하지 못한다. 그녀는 진실을 알고 있다. 청지는 유진의 실종의 역할을 했다. 더 많은 것을 밝혀내기로 결심한 신인은 비서와 항진구에게 추가 조사를 지시합니다. 그들은 곧 청지가 조라는 형사와 비밀리에 협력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느 날 밤, 항진구는 청지의 방으로 몰래 들어가 증거를 찾습니다. 그는 청지와 형사를 유진 사건 은폐와 연결하는 중요한 문서를 발견합니다. 진실은 끔찍합니다. 그들은 유진의 실종을 도주 사고로 위장하고 창고에 증거를 숨겼습니다. 이 새로운 증거를 가지고 고아나와 항진구는 경찰과 함께 창고로 달려갑니다. 창고 안에서 그들은 문서, 대시캠 영상, 청지와 형사조가 은폐를 조직했다는 반박할 수 없는 증거를 발견합니다. 모든 것을 손에 넣은 법 집행기관은 재빨리 조치를 취해 청지와 윤홍을 모두 체포합니다. 두 사람이 끌려가는 것을 고아나는 깊은 마무리감으로 지켜봅니다. 며칠 후 그녀는 진실을 폭로하는 데 도움을 준 한 여성을 만난다. 그 여성은 자신의 과거 행동에 대해 사과하며 탐욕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인정한다. 잠시 반성한 후 고아나는 그녀를 용서하며 모든 사람이 실수를 하지만 올바른 길을 선택하기에 너무 늦지 않았다고 인정한다. 한편 과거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신인은 홀로 앉아 잃어버린 딸 유진의 사진을 본다. 얼굴에 눈물이 흐르면서 마침내 안도감을 느낀다. 오랫동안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던 죄책감이 사라진 것이다. 그리고 이 에피소드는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남긴다. 진실은 아무리 깊이 묻혀 있어도 항상 표면으로 나올 것이다. 신데렐라 게임에서 더욱 스릴 넘치는 반전을 기대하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는 최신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매일 K-드라마, 인도네시아 드라마, 일본 드라마, 중국 TV 드라마 및 기타 영화 예고편 이 유튜브 채널에서.
유튜브의 다른 채널이 일관되게 이렇게 빠르고 완벽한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이 있을까요? 확실히 유튜브에 다른 채널은 없습니다. 이 드라마의 최신 및 정보, 완전하고 신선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떠날 때 구독, 좋아요 및 댓글을 남겨주세요. 행복하고 번영하세요. 안녕히 계세요.